안녕하셨습니까? 아, 오늘은 제가 많이 쓰는 용어는 아니지만 우리 복음화 학교에서 첫 시간에 실천적 무신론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실천적 무신론자. 말이 좀 어렵죠. 어, 그 말은 조금 넓게 해석하고 좀 좁게 해석하고 차이에 따라 조금 다른 부분이 있지만, 저는 이제 뭐 넓게보다는 조금 좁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되는 그런 우리들의 삶의 내용을 중심으로 이야기한다면, 실천적으로는 무신론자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여러분, 신앙인이긴 신앙인인데 그 삶의 내용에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 뭐 세상 일반 사람들이 그냥 살아가는 삶의 내용이 뭡니까? 뭐 쉽게 성내고 승질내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거죠. 싸우고 욕하고 불평불만하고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죠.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하고 평소에는 똑같이 말하고 행동하고 하는 거를 다 똑같이 하면서 주일날 그래도 신자니까 뭐 하나 들고 성, 성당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자이죠. 신자인데 그 삶의 내용은 비신자와 구분이 안 된다는 거죠. 똑같이 뭐 남하고 싸우고 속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뭐 서로 남 험담하고 미워하고 뭐 어? 그래서 서로 분열시키고 뭐, 뭐 음해하고. 사실은 인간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 거요. 그렇잖아요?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면 되겠습니까? 저는 인간이 정말 인간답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서로 걱정하면서 위로해주면서 부족한 거 내가 보완해주고 도와주면서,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파하지 말고, 사촌이 땅 사면 아, 잘했다, 얼마나 얼마나 좋은 일인가 축하해주고, 상대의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으면 아 정말 잘했다 축하해주고, 좋은 집 사면 아 정말 그래 정말 잘 됐네 축하해주면 되지. 그걸 어떻게 샀네, 너희 집은 또 그거 어떻게 샀냐, 무슨 돈으로 샀냐, 뭐 어떻게 돈을 벌었냐, <laughs> 그냥 시기하고 질투하고 배 아파하고, 그죠? 남, 남 얘기하는 게 그렇게 좋은가 봐. 하여간 어쨌든 간에. 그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들, 우리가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래서 저는 신앙인으로 산다는 것은 실천적 무신론자처럼 사는 것이 아니고 실천적으로도 유신론자처럼, 신, 실천적으로도 믿는 사람처럼 좀 살자. 어떻게 해요? 아, 서로 이해해주고요. 다른 사람이 서로 잘못하고 다른 사람이 뭐 서로 실수하고 뭐 좀 그래도 용서해주고 받아들이고 함께 가는 거죠. 뭐 우리는 뭐 대단히 잘난 사람들인가? 그런 거 안 하는 사람들인가? 우리도 똑같은 사람들 아니에요? 그냥 손가락질을 하지 말고, 무슨 우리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남을 지배하고 남을 이렇게 할 권리는 없잖아요, 사실 우리에게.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존재로서 그 어떤 삶을 살아갈 권리도 있는 거예요, 다. 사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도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 안에서 그게 안 되죠. 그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나약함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잘 하지 못하니까 내가 말과 행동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기고 나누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살라고 하는 이런 성경의 말씀이 내 안에서 잘 실천이 안 되는 거죠. 나하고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뭐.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요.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지는 이 은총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걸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실제적인 삶 안에서도 늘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요. 감사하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실천적으로도 유신론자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실천적으로도 무신론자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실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스도에 관해서 올바로 잘 모르고 관계성이 없기 때문에 성당에 다니는 외적인 어떤 행위의 모습만 가지고 내가 신자다? 그건 아니죠.
삶 안에서, 내 삶 안에서 구체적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체적인 결과가 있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천주교 신자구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구나, 뭔가 좀 다르구나, 이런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 보면서, 아, 저 사람, 아, 정말, 정말 시, 신앙인이네. 저는 제 주변에 그런 분들 많아요. 정말 제가 존경하고 싶고 제가 본받을, 본받아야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 참 많아요. 정말 열심히 살아요. 제가 그런 분들을 그냥 한마디로 그래요. 진국입니다. 그래, 진국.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것. 그것은 바로 인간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실천적으로 유실론자처럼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실천적 무신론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삶 안에서 항상 그리스도적인 그분을 중심으로, 그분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늘 이렇게 생각하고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